영국에서 물 건너온 찐 영국인 피터의 진짜 영국식 영어.
Welcome to England. 진짜 영국식 영어.
철가루 김명선님이 의뢰주신 사연입니다. 어머님이 근처에 텃밭을 마련하셨어요.
아가, 내가 키운 고구마랑 상추, 깻잎, 고추가지 아무튼 이것저것 보내니까 맛있게 먹어라.
네, 어머니 감사해요. 어머님이 보내주신 택배를 여니 손수 키운 채소 가득에 들기름 한 병까지 들어있었습니다. 와, 들기름 병 뚜껑을 열자마자 퍼지는 그 고소한 향이 아이 꼬순내. 아, 꼬순내 꼬순내. 그날 저녁 어머님이 보내신 채소에 국산 들깨로 짠 들기름 돌려 비빔밥을 한 그릇 아주 맛있게 먹었는데 근데 그 꼬순내가 아직도 잊혀지질 않네요. 아무튼 그래서 말인데 피터 피터 진영영으로 고소한 냄새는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한정수님이 피터가 근래 들었던 너무 좋았던 칭찬과 듣기 싫었던 말 둘 다 알려주세요. 피터, good morning, how are you?
Good morning. 뭐 칭찬 상상하니까 기분 좋습니다.
칭찬 자체가 벌써.
네. 네, 최근에 많이 들었던 거. 근데 TV에 나오는 사람한테 좋은 건지 모르겠어요. 맨날 실물이 낫다고, 실물. 근데 카메라 잘 받아요.
아,
<laughs> 성공하는 거 아니에요? 약간 TV 쪽에서.
근데 저는 또 반대로 생각하는 게 처음에는 camera loves you 맞죠?
아, 진짜요?
카메라 잘 받는다. Camera loves you.
네.
카메라 잘 받는 건 약간 기술이 저를 표현해 준 것 같아가지고 저 있는 모습 그대로보다 카메라를 봤더니 TV는 좀 약간 그런데 실물 You look good in real person.
아, 오히려. 네. 그러니까 in person or in real life 이런 식으로 하는 거.
In real life.
저도 듣기 좋아요. 근데 그냥 일로 생각했을 때 카메라 잘 받아야 <laughs> 약간 좋은 거 아닐까? 방송인한테.
그러고도 사실 또 그렇네요. 또 카메라 잘 받으면 또 좋긴 한데
그렇죠. 네. 또 약간 신경 쓰더라고요. 하고 좀 안 듣기 좋은 말 최근에 들었어요.
응?
어떤 친구 누나인데요.
네.
이것도 들어요. 그래서 피터 요즘 너무 재밌다고. 근데 그 말 하면서 계속 오랫동안 영어 방송 했을 때 완전 노잼이었다고 <laughs> 계속 하는 거예요, 그 말.
이거 말고 다른 거?
네, 옛날에 진짜 재미없었는데 근데 한 10번 그 말을 했어요, 강조하면서.
다른 거는요?
<laughs> 그래서 이 누나 눈치 없나? 아니면 무슨 제가 잘못한 거 있나? 과거에서 계속 와, 웃으면서 완전 노잼이었잖아.
옛날엔 재미없었는데
그래서 와이프 옆에서 약간 많이 웃었어요. 우리 와이프는 지금은 재밌대요.
지금은 재밌대요?
네.
그러니까 피터 나도 지금 들어봐요.
네. 네.
나도 요즘 라디오 김영철 씨 라디오 너무 재밌어 그러잖아요.
네. 네, 네, 네.
너무 재밌어요 하면 되잖아요.
아, 그렇죠.
김영수 나 옛날에 진짜 안 좋아했거든.
<laughs> 그 말 굳이 왜 해요? 그렇죠.
아니 진짜 내가 아 얘 미없어. 아, 그만해.
네.
아니 진짜 나 이분은 지금이 너무 좋다는 얘기를 하고 싶은 게 포인트야.
아, 오케이.
옛날에는 나 진짜 별로였어요. 나 안 봤어. 안 보고.
네.
근데 라디오를 한다길래 아 근데 나 누가 들어보래. 그래서 아, 나 김영수 듣기 싫은데 이렇게 듣는데 아, 처음에는 아, 뭐 너무 시끄러웠는데 이 과정이 너무 길어.
네. <laughs>
그리고 마지막에 칭찬이 한마디. 너무 재밌고 좋아요 잘해요가 요즘인데 자꾸 앞에 그걸 얘기를 해.
네. 그렇죠.
우리 피터 나랑 비슷하네.
예, 아마 좋게 좋은 마음으로 하는 거죠. 네, 네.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예. 어쨌든 뭐 그런 것도 다 좋지만 어쨌든 칭찬을 둘 다 좋아하네요 보니까.
네, 좋습니다.
칭찬을 좋아하는 피터와 함께 진짜 영국식 영어 오늘 의뢰받은 표현이 고소한 냄새. 야, 이거는 미치겠다. 요즘 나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어요.
어우, 진짜 근데 청취자들도 진짜 어려운 단어들만 골라서 <laughs> 보내는 것 같아요. 어제도 억울하다. 오늘도 고소한 거 이거 유명해요. 영어로 딱 없는 거야.
근데 저는 왜 이 시간이 좋냐면 사실 전 딱딱한 빵을 가끔 먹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뭐 기분 좋다, I feel so good 다 할 수 있죠.
좋죠.
근데 억울해도 해야 되고 중요한 건 고소한 냄새를 왜 알아둬야 되냐면 K-food가 지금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어우, 그렇죠.
이제 뭐 영국 친구, 외국 친구 왔는데 이게 뭐야? 들기름인데 이게 어떤 이게 고소한 냄새라고 하는 거거든. It smells like a 들기름.
그렇죠. 네.
들기름 is a kind of Korean sauce.
네.
이렇게 설명을 해야 돼요.
네. 디테일하게. 그렇죠.
디테일하게. 그래서 안 돼요.
그냥 good smell 하면 안 되죠.
그래서 고소한 냄새는 이렇게 갑시다.
네, 맞아요. 네.
이거는 저는 약간 옥스퍼드에 등재됐으면 좋겠어요.
오케이. <laughs> 예.
It's 들기름 smell. <laughs> 들기름을 옥스퍼드하고 캠브리지 사전에 등재시켜야 되지 않을까요?
들기름 smell. 아, 차라리 고소한 smell 하시죠. 들기름보다요.
아, 고소한
예, 왜냐하면 들기름만 고소한 냄새 있는 거 아니잖아요. 약간 참기름.
참기름
근데 이거 원래 영어 사전에 봤을 때 nutty라는 거로도 나와요. nutty, 그 견과류의 라는 뜻으로.
nutty. 네.
근데 다른 것도 고소하잖아요.
네.
꼭 그 뭐 깨 아니면 들에서 나온 거 말고도 한국 사람들 많이 쓰잖아요. 이거 고소하다 먹을 때.
네.
그래서 영어에 비슷한 단어 있지만 영철 씨는 죽어도 모를 것 같아요. <laughs> 네.
왜 몰라요?
네, 한번 지금 사전 찾는 거예요? 설마?
아니요, 사전 안 찾아요.
<laughs> 네.
너튜브로 오시면 알 거예요, 제가 뭘 했는지.
네.
This is very aromatic.
오, 저도 그거 할까 말까 생각했어요. 사전에 찾으면서.
여러분 포털 사이트에 고소한 영어로 쓰면 aromatic이 나옵니다.
네, aromatic은 aroma라는 단어에서 나왔잖아요.
Aroma.
aroma는 어떤 향인데 그래서 뭐 됐든 그냥 향기로운 그거랑 더 가까워요.
Aromatic.
아, 안 되겠군요. 이게 고소하다.
네.
이게 여러분 감칠맛 이런 게 있는데 그죠?
그쵸.
감칠맛은 영어로 등재가 됐더라고. Umami.
아, 우마미. 네. 근데 그거는 아마 일본어에서 나와가지고 한국 사람들 조금 쓰기 싫은데. 근데 진짜 영어로 돼 있어요.
그렇죠. <laughs> 우마미가 영어식 표현으로 감칠맛을 쓰는데 그쵸.
우마미. 영어 단어 없으니까 그 감칠.
우리는 이제 고소한을 그래서 등록 등재시키고 싶어서 아까 그래서 빨리 해야 돼요.
네. 해야 돼요. 빨리 해야 돼요. 네.
그러면 피터가 준비한 오늘의 표현 고소한 냄새는요?
<laughs> Savory aroma.
One more time, please.
Savory aroma.
자, 오늘 아까 aromatic 우리가 아로마는 하나 비슷하게 나왔는데 앞에 savory, savory
네. 이 단어 들어본 적 있나요? Savory.
들어봤어요.
네, 무슨 뜻인지 혹시 아세요?
Savory가 향 좋은, 맛이 구수한.
오, 진짜.
근데 구수한이었던 것 같아요. 약간 고소.
그러니까 이거 고소한 딱히 없는데 영국에서 이 단어를 조금 다르게 써요. 미국이랑. 미국에는 약간 짭짤한 거, 뭐 프레첼 같은 거로 이렇게 savory라고 얘기하는데 달콤한 맛 없는 그게 포인트고 그 조금 짜고 그 냄새도 좋은.
네. 단맛이 없는
근데 영국에서는 통틀어서 약간 그런 맛있는 깊은 맛 약간 그런 뜻 가지고 있어요.
그걸 savory
스펠링도 달라요. 영국에서는 SAVOURY, U까지 넣어서.
컬러처럼 컬러 때 U 들어가는 것처럼.
그쵸. 네, 그러니까 미국에서 주로 OR만 끝내는데 영국에서 OUR. 그래서 savory도 U 넣어서 영국 사람들 savory aroma. 그래서 뭐 이거 진짜 제일 가까운 것 같아요. 그래서 네, 그래서 영국 그 코스 진짜 식당 가서 진짜 영국식 코스 먹으면 디저트 후에 또 하나 나와요.
Savory aroma. 어허.
그게 savory라고 해서 그냥 savory.
아, savory.
그게 조금 단 거 아니고 조금 진짜 고소한 거 나와요.
고소한. 아, savory, savory.
약간 토스트, 크래커 그런 거.
Savory, savory aroma. 이걸 외워둡시다. 우리 고소한 냄새. Savory 다시 오늘 퀴즈 정답 보는데 스펠링 뭘로 할까요? 오늘 미국식 한번 가볼까요?
미국식으로 갑시다.
오늘은
오케이, SAVORY.
savory, savory aroma 맞나요? 자, 피터의 진짜 영국식 영어 김명선님이 의뢰주신 영국식 표현인데 오늘 고소한 냄새. 자, 어떻게 말한다고 피터?
땡 aroma.
땡에 들어가는 S로 시작합니다. Y로 끝내주세요. 샵1077 짧은 문자 50원, 긴 문자 100원, 고릴라 무료입니다. 피터 오늘도 즐거웠어요.
Thank you very much. Have a lovely day.